사랑합니다 여러분. 20분 정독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여전히 덥습니다. 그렇죠? 우리 기도해서 이 더위가 빨리 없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 <laughs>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좀 양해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번 주에 제가 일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만나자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제가 이거 20분을 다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한 줄을 뺄까? 이런 생각도 했지만 혹시 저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10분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그니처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 어디까지 했냐면 창세기 48장 19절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20절, 21절, 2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절. 그날에, 자, 제가 시간의 부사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아멘. 자, 여러분, 그날이 언제입니까? 이제 야곱이 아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요셉이 아들 둘을 데리고 왔습니다. 첫째가 누구였습니까? 므낫세, 둘째가 에브라임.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엇갈려서 축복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하지 마십시오 그랬는데, 야곱은 생각이 있었고 자기의 생각대로 그것을 했습니다. 자, 이 상황까지가 그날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축복을 했는데 재밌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너로 말미암아, 이 너로 말미암아는 누굽니까? 예, 요셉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내게. 자, 그러면 여기서 내게는 뭡니까? 이게 이제 어려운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자, 이게 무슨 말이죠? 예, 여기서 직접적으로 내게는 요셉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여기에서 내게는 요셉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격언이에요. 격언. 언제 격언? 예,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에게 축복할 때 네가 므낫세 같고 네가 에브라임 같게 되기를 원한다. 이게 바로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축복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예, 없다는 거죠.
자, 앞에서는 마치 어떻게 해요? 야곱이 에브라임이 더 높은 축복을 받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격언이 어떻다고요? 므낫세 같고 에브라임 같고 둘 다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어로 어떻게 되냐면 God make you, 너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어떻게 like Ephraim and like Manasseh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앞에서는 이 축복의 차이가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별로 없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격언이 됐다. 축복할 때 네가 므낫세처럼 됐으면 좋겠다, 에브라임처럼 됐으면 좋겠다라는 격언으로 쓰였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해하시죠? 이제 21절로 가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여러분, 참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나이가 자연스럽게 들고 이제 내가 언제 죽을 건지를 대략적으로 알 때, 그래서 저는 이 야곱이 죽는 게 뭐 억울하거나 서운하지 않고 이 만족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려니와. 이게 누구에게 주어진 말입니까? 예, 야곱의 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말입니다. 너희가 400년 동안 이국 땅에서 있고 그리고 다시 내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내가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야곱 속에 뭐가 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언약이 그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약속의 종교예요. 이 약속은 왜 중요하다 했죠? 언약되고 성취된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Strong force. 강한 힘이 있어야 돼요. 그게 누군데요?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가 없으면 이 언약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에게 약속했던 것을 누가 기억하고 있죠? 손자 야곱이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laughs> 언약이 누구에게까지 내려갈까요? 예, 요셉에게까지 가는 것입니다. 22절입니다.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자, 이것은 뭐냐면 요셉에게 하는 말인데 뭐죠? 예, 나중에 이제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각각 하나의 족속으로 보고 그 땅을 하나 더 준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이제 여호수아 시대 때 땅을 분배하면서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이것은 그 땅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를, 그러니까 세겜 땅을 어떻게 했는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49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되는 데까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49장 1절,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자, 이제 므낫세와 에브라임만 되는 게 아니죠. 이제 전부 다 12명을 다 불러서 이제 축복을 해야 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자, 이게 뭡니까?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미래에. 그러면 이게 뭐죠? 이 족장으로서 선지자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뭡니까? 그냥 한자로 하면 미리 아는 자인데 누구를 통해서 미리 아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통해서 미리 아는 것입니다. 앞으로 너희가 이런 일을 당할 것이다. 보는 겁니다. 자, 49장 2절입니다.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쉽죠? 자, 첫째까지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3절 보겠습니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자, 여러분, 맨 뒤에 접미사가 뭡니까? 예, but이죠. But. 하지만은. 자, 그러면 앞에 건 다 없어지는 겁니까? 탁월하고 힘이고 내가 시작되는 것이고 하는 게 끝입니까? 아니죠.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건 그대로 르우벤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이 르우벤에 대해서 야곱은 사랑하고 있어요. 뭐, 너는 내 장자다. 첫째 아들. 첫째 아들이 아빠랑 뭘 공유하죠? 가장 긴 추억을 공유합니다. 그래서 더 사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전체 다를 사실은 사랑하거든요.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세 아들이 다 좋습니다. 누구가 더 좋고, 어떤 사람은 막내로 갈수록 더 좋죠, 그렇게 하는데 그런 건 없습니다. 첫째도 좋고 둘째도 좋고 셋째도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12명이 있으면 다 좋았을 것입니다. 왜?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읽어보시면 다 다릅니다. <laughs> 그래서 좋은 겁니다. 자, 이거는 정말 좋은 말이에요. 넌 정말 좋은 내 첫째 아들이다 라고 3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4절. 그런데 어떤 특징이 있느냐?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는 창세기 35장 22절에 보면 빌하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빌하가 누굽니까? 예, 라헬의 몸종입니다. 그러니까 라헬의 몸종을 르우벤이 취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죠? 네가 막 들끓는 그런 냄비 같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네가 잘못을 저질렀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얘기를 왜 해주는 것 같습니까? 조심하라 하는 것입니다. 조심하면 잘 될 것입니다. 자, 이게 뭐와 같으냐면 여러분, 좋은 밭 비유가 있습니다. 좋은 밭 비유. 뭡니까? 길가에 뿌려진 씨앗, 그 다음에 이 돌밭에 뿌려진 씨앗, 가시밭에 뿌려진 씨앗, 그리고 좋은 밭에 뿌려진 씨앗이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가시밭에 뿌려졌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운명론으로 끝입니까? 이제 난 다시는 할 수 없습니까? 그 가시를 빼내야죠. 걷어내야죠. 만약에 돌짝밭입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그 돌짝밭을 개간해야죠. 개간해야죠. 여러분, 제가 계속 말하지만 하나님의 이 예정론, 결정론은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100%의 의지와 인간의 100%의 선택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게 200이 되는 게 아니에요. 둘이 합쳐서 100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신비예요, 신비. 하나님도 하나님 마음대로 해요. 인간도 인간 마음대로 해요. 그런데 어떻게 되죠? 하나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르우벤 안에 뭐가 있습니까? 냄비 같은 마음이 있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걸 잘 절제해야 됩니다. 왜? 걔는 첫째로 태어나서 아주 힘이 좋고, 좋은 마음도 가졌습니다. 그 요셉을 살리려고 했던 마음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냄비 끓듯이 하니까 꾸준히 가지를 못하는 거죠. 그럼 그것을 어떻게 해요? 개간해야 되죠. 예. 길가면은 그 길가를 더 좋은 땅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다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속에는 뭐가 있죠? 타고난 기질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축복에 방해가 될까요? 그 축복을 더 풍성하게 누릴 수 있을까요? 그걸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 동안 나는 하나님의 복을 크게 30배, 60배, 100배 이루지 못하게 하는 내 마음속에 있는 가시가 무엇인가? 그걸 보는 겁니다. 그리고 천천히 걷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르우벤과 같이 아주 좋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12명에게 똑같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 그 모든 것이 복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다음 시간에 얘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고 제 생각에 동의하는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가지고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